안녕하세요, 띠룽입니다. 오늘은 주간 패키지 네 개 또 구입해가지고 한번 까보겠습니다. 지난주에 또 잘 나왔으니까 이번 주도 약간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연산 두 마리 나왔었으니까 이번 주도 잘하면 한 마리 정도 나와주지 않을까 싶어요. 뭐 할까 고민하다가 지금 그로아만 전설이 없어가지고 그로아로서 삼십 장 갑니다. 아, 느낌이 별로 안 좋다. 다섯 장 까봤는데 주황불이 하나도 안 들어와요 지금. 아, 쎄하다. 우선 이걸로 한번 환기시키고. 아, 근데 여기도 잘 안 나온다. 느낌이 좀 좋지 않다 오늘 좀. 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여기서도? 아, 우선은 지금 한 번 더 뽑아볼게요. 제발 주황불 좀 나와라. 제발 제발. 어, 드디어 나왔다 하나. 제발 더 잘 나와줘라. 아, 이거 신비한인데 이렇게 안 나오는 게 말이 되나? 어, 하나 더 나오긴 나왔어요. 파랑이. 오, 아, 살짝 기대했는데 빨간 거라도 하나 주지. 그렇지, 조금씩 나온다 이제. 제발. 오, 그래도 지금 자연산 영웅 하나 나왔죠. 아, 제발 영웅 더 줘라 영웅. 전설까지 안 바랄 테니까. 이렇게 된 거 그냥 그로아로 쭉 다 밉니다. 어, 파랑이 말고 빨강이 장판 좀 깔게 빨강이 좀 줘라. 아, 그래도 처보다 주황불 잘 뜨긴 하는데 너무 안 나온다. 큰일 났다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아, 이런 말아먹는 건데 완전. 제발 하나만 더 줘 그럼. 제발. 와, 망했네 완전. 저 우선 합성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지금 매우 어지럽습니다. 이것도 꽝. 자, 직업은 그럼 오, 제발. 오, 명중 같은 거 좀 올라가긴 한다, 그래도요. 자, 이제 그로아 한번 가봅니다. 빠르게 눌러주고. 제발, 희귀 많이 줘라. 오, 나쁘지 않아. 네 개씩 나온다. 그렇지. 아, 좀만 더 주지, 아깝다. 자, 갑니다. 사트. 하나는 주겠지, 제발. 하나라도 줘라. 꽝. 제발. 와, 느낌이 안 좋다. 설마 올파랑이는 아니겠지? 하나라도 줘야지. 빨강이 하나만. 와, 와, 진짜 어지럽다, 이거. 제발. 와, 이렇게 안 준다고? 와, 이거 진짜 말아먹었네, 완전. 와, 이 벌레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와, 이거 어지럽다, 진짜. 음, 뭐 올라가는 것도 사실 없긴 하네요. 장판이 워낙 없어서. 우선 별자리라도 한번 도전해볼게요. 근데 다른 거 한번 이렇게 보면은 들어간 지하가 비슷비슷해요. 얘는 몇십만 개씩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여기도 그렇죠. 그냥 명중 찍고 갑니다. 아, 한 번에 되라 제발. 두 번째 좀. 와, 진짜 안 되네. 와, 마지막에 됐다. 마지막에 됐어. 와, 이것도 안 됐으면 진짜 어지러웠겠다. 아, 근데 지금 너무 말아먹어서 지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어지럽다. 전설은커녕 지금 영웅 하나밖에 안 나와서 지금 거기에 명중 이 올린 게 달아서 어지러워요, 매우 지금. 아, 진짜 망했다. 우선 지금 이 사태를 수습하려고 마저 패키지 사보겠습니다. 팔천구백 원짜리 두 개.
와, 근데 진짜 그로아 말고 차라리 탈 것이랑 변신을 밀었어야 되나 싶기도 하고. 아, 이게 그로아가 지금 전설이 아니라서 밀어서 한번 뽀록을 노려봤는데 뽀록 노리다가 그냥 나락을 간 것 같아요. 영웅 한 마리에서 끝나가지고. 아, 이번엔 좀 어떻게 건져야 될 텐데 머리가 아프네요. 그냥 그로아 말고 탈 것으로 가겠습니다. 그로아 너무 앞에서 말아먹어갖고. 제발. 여기도 이렇게 다 하얀 것만 나오냐. 주황을 왜 안 주지? 이게 다섯 개밖에 없는데. 그렇지, 선아. 제발. 어, 그래도 하나 나왔다. 와, 수호룡 박음 하나 나왔죠. 와, 그나마 이것 때문에 나왔다, 나. 아, 근데 이게 맞나 모르겠다. 아, 진짜 머리가 아프다. 자, 지금 십구 투 실패라서 성공하든 실패하든 무조건 영웅이에요. 가자. 과연. 아, 여기서 이렇게 주네. 경로의 팔디오스. 아, 뭐 멘징이라고 할 거 하면 되는 건가? <laughs> 아무리 봐도 좀 망한 것 같긴 한데 그나마 이렇게 돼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이거 패키지 까지 마세요. 너무 복불복이 심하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